그 다음에 이제부터 할 내용은 말씀 산책인데요. 오늘의 말씀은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기 8장 7절 말씀을 좀 생각이 나서 쉐어를 하겠습니다. 사실 뭐 유튜브가 만만한 곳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하루에 올라가는 영상 길이가 80년치래요. 80년치. 80년치를 언제 구독자님들이 다 봅니까? 하지만 놀라지 마세요. 저희 채널 구독자가 17분이십니다. 분명히 그 중에 9명은 저희 가족분이실 테고, 그 나머지는 뭐 장인어른이실 테고, 그 또 한 분은 또 장모님이실 테고, 17분 다 저희 친척이라고 해도 제가 확인된 것만 두 분은 완전 다른 나라 분이시더라고요. 네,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채널이 잘 성장해서 제가 초심으로 가졌던, 성경의 말씀처럼 초심으로 가졌던 작은 일들이 나중에 열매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러면 되잖아요. 말씀 산책이 글로벌하게 퍼져.
음,
그래서 사람들이 걸어 다니면서 뭐 예를 들어서 주일을 성수할 수 없는 곳에 있는 분들 있잖아요.
네.
뭐 노동 현장이라든지 아니면 북한이라든지, 그분들이 말씀을 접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
음, 음,
걸어 다니면서 아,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말씀이다, 이렇게 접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40만 원 이상의 수익이 손익분기점이 돼버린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런 건 어때요?
음.
말씀이니까 선교사님을 후원하는 거죠.
네.
어떻습니까?
멋지네요.
제가 떠오르는 선교사님 한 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분입니다.
그분.
<laughs> 그분과 그분, 또 머리카락이 좀 적으신 그분, 그분도 선교사님이잖아요.
음. 아, 그분까지.
<laughs> 그분까지 또 좀 많이 흩어져 있는 그런 분들에게 후원을 하는 겁니다. 얼마를 후원하냐? 성의 표현만 하는 겁니다.
음, 음.
뭐 일주일에 1달러.
에?
그 통장을 계속 보게 되는 거죠, 그분들이. 아, 이 엘리엇 이분은 왜 이러지? 나랑 아니지, 알지.
누구시지?
나를 아는 분이 왜 이러지? 이러면서
에휴.
장난하냐? 이럴 수도 있고.
음.
그래도 얼굴 보게 되면 되게 반가울 것 같아.
그런 거죠. 새로 나온 성경이 있어서 드립니다 하면서 선교사님한테 드렸는데 성경을 딱 열어보니 그 성경 안에 달러가 가득한 거야. <laughs>
잠깐.
한수연님한테 성경 선물하면서 성경책 따로, 생명의 삶 따로, 그 다음에 성경 깍 안에다가 그 북한에서 이사 온 분들이 좋아하는 거 넣었잖아요. 오징어.
응.
<laughs> 그런 좀 위트가 있어야 재밌지. 뭐 돈을 많이 줄 것도 아닌데 그런 재미라도 있어야지. 성경 말씀은 이렇게 심히 창대하리라 이런 부분은 김칫국 마시라고 있는 말씀은 아니고요. 저희가 선한 마음을 가지고 간다면은 뭐 하나님이 축복 안 해주실 이유가 딱히 없습니다. 저희가 뭐 아다리가 잘 맞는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베트남에서 뭐 박항서 감독님이 축구에 대해서 히트를 쳤다 그러면은 그 관련된 유튜버들, 현지에 있는 유튜버들이 떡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박항서 감독님이 이렇게, 지금은 누군가요?
신태용 감독님이요.
그렇습니다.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를 무작정 검색을 할 겁니다. 인도네시아 안에 있는 또 한인들 뒤집어지죠. 팬데믹 때 얼마나 많이 확인했어요. 갑자기 사망한 분도 있고 되게 갇혀가지고 지내서 너무 우울증 같은 게 있어가지고 막 동영상을 만드는 분도 있었고, 지금은 다 일상으로 돌아가셨겠지만. 그리고 또 뭐가 있지? Heal the Street 같은 경우는 지금은 그죠? 저 아내와 저랑 같이 담배꽁초를 줍잖아요.
응,
그죠? 그거를 원래 페이스북에다만 이렇게 힐더베이에서 배운 것처럼 팀장이 돼서, 저는 팀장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한 5명만 모여도 팀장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리더를 해서 그런 무브먼트를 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가족이 9명이니까 저는 팀장이 맞죠. <laughs> 어딜 가든 청소하자 이러면 아이들이 열심히 청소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Heal the Street. 뭐 올레길 같은 데도 보면은 굉장히 깨끗한 곳은 관리를 하는 곳이지만 길과 길에 이어진 곳은 굉장히 더러워요.
응,
서울 둘레길도 똑같거든요. 1구역과 2구역, 그 다음 도심에서 산으로 이어지는 그 중간 부분은 굉장히 더럽거든요. 그런 데를 공략해 가지고 선한 활동을 하는 거죠. 티나지 않게. 우리가 말이야 뭐 올레길이 더러운데 거기 더러운 곳을 치우고 있어 이런 것보다는 그냥 조용히 치우고 떠나는 그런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응.
그리고 기존에 있는 용역업체에서 치우는 거는 그거는 어떤 상업적인 활동이고 그거는 저희가 선을 넘는 거거든요.
음.
보면은 힐더베이도 보면 해변을 모래까지 다 탈탈 털어가지고 청소하는 기계들도 많잖아요.
네.
그거는 힐더베이가 안 해요. 기계를 사서 막 하지 않고 그냥 사람들이 그 의미만 잘 새겨 듣게끔 하는 게 중요한 작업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처음에 힐더베이에서 쓰레기를 잘 안 줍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은 토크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저것도 정말 좋은 거구나. 교육적으로 좋겠다라는 생각을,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생고생하는 게 성경에 그런 표현이 있어요. 뭐 예수님이 썰 푸는데 뒤에서 뭐 음식 준비하는 분이 뭐라고 투덜거리면은 자기 할 일만 잘하면 된다고, 그런 성경 구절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게 발전을 하면 뭐 거기에 필요한 뭐 흡연 금지라든지 이런 소도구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좀 준비하고, 그 다음에 셔츠도 만들면 재밌겠죠. 굿즈.
음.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이 많아지면 그분들이랑 이벤트를 하는 거예요. 몇 날 며칠 몇 시에는 뭐 제주도를 청소를 해봅시다.
음.
그래서 우리는 담배꽁초를 요렇게 줍고 할 거고, 우리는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해 갈 겁니다. 참여하기를 원하는 분, 이런 식으로 해서.
음.
그래서 거기에 제주도는 특히 관광 오신 분들이 많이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기 때문에 없진 않거든요, 쓰레기가. 그래서 주로 다니면 재밌을 것 같아요. 하여튼 그런 쪽으로 이제 블록 1, 블록 2, 블록 3 이런 식으로 발전해 나가는 단계가 있을 것 같고, 또 리뷰하는 것 같은 경우는 나중에 mock-up까지 만들어 보고 싶어요. mock-up이 제품 나오기 전에 형태만 좀 비슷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음.
근데 폼 보드로 만들면은 정교한 게 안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3D 프린터로 점점 발전을 해 나가고 싶어요. 블록 3 정도 돼서는.
음.
지금 제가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대만과 중국에서 좀 새로운 흐름이 있는데 우리나라도 만드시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뒤처지지 않아요. 하드웨어적인 건데 캠핑카가 이렇게 2층이 transform이 되는 거예요.
음.
팝업 텐트가 아니고 똑같이 하드웨어인데 하드웨어가 한 층이 더 생기는 거예요.
음.
일본은 좀 그런 거에 많이 뒤처져 있는 것 같고 되게 둔탁하게 만들고 잘 만드는 곳은 좀 타이완? 네, 대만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2층으로 딱 되면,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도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어. 2층으로 올라가는 게 너무 부자연스럽고, 그리고 모든 캠핑카의 공통점이 TV가 작다는 거.
응.
TV가 작아. 모니터가 작아. 그리고 버튼이 너무 많아. 나이 든 분들도 이제 보통 자기 집에 있는 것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버튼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서 불편하실 것 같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언급 안 한 채널이 있나?
다 한 것 같은데?
오늘의 픽은 지금 저희 집, 서울에 있는 집 주변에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데도 가서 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부러 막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막 이렇게 하려면은 일단은 그 손익분기라는 거를 넘어야, 그렇지 않나요?
응. 응.
손익분기를 넘어서 피디님을 섭외하든 작가님을 섭외하든 아이템 선정에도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했거든요, 선배님들이.
응.
어떤 아이템으로 할 건지. 그래서 북한 이탈 주민분들 보면 아이템이
응.
도돌이표가 많아요. 북한 이탈 주민분들은 북한에 사는 거는 행복했지만 거기서 나오는 인권의 침해를 받고 목숨의 그 위태로움을 느껴서 중국으로 가는, 그리고 또 대한민국으로 오는 과정, 국정원까지 오는 과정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언급하고 싶어 하지 않는 분들이 많거든요.
응.
근데 그걸 말하면서 컨텐츠를 제작하니까 또 그걸 또 말해야 돼. 할 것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나중에 그 북한 이탈 주민들 분들이랑 콜라보 같은 걸 한다면은 그런 사연을 묻고 싶지가 않아.
응.
어떻게 왔고 뭐 이런 거보다는 그냥 두 분이면 두 분 일상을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평범한 삶 있잖아요.
응.
자기는 어떻게 생각한다고 하는 거, 이런 자기의 생각을 물어보고 싶어요. 어떻게 나는 여기까지 왔다 이런 거보다는, 북한에서는 이랬는데 남한에서는 이렇더라 이런 거보다는
응.
지금 현재 자기가 느끼고 있는 바를 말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두 명이 섭외되잖아요.
네.
그냥 두 분이 그냥 평소에 하는 대화 하시면 될 것 같다고 해서 주제를 못 고른다 그러면은 뭐 지금 활동하시고 있는 거, 활동 뭔가 있는지 일일이 다 물어본, 작가가 물어본 다음에 그거에 대한 테마만 던져주고,
음, 음.
탈북 과정에 대해서 아픔이 없는 분들은 말을 할 수도 있겠지. 그런 분들 되게 좀 썰렁할 것 같아요. 저는 국경 넘자마자 비행기를 타서 바로 왔습니다. 이런 분들 있거든요.
할 말이 없어.
신분증요? 저는 다 챙겨왔습니다. 노동당 증명서부터 여권까지, 북한 여권까지 다 챙겨왔습니다. 이러면은 보통 분들은 다 그러잖아요. 압수된다고.
음.
아, 네. 말씀 산책, 이런 식으로 산책을 하면서 성경의 말씀을 언급하는 것으로 진행을 할까 합니다.